먼저 공항에 도착해줬습니다. 저는 이번에 산둥항공을 탔는데 첫 중국 항공사였는데 되게 신기했어요. 빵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공항에서 짐 검사하고 나와서 띠디 타고 호텔로 갑니다. 저는 이 박에 사십만 원 주고 푸신호텔에서 묵었고요. 앞에 있는 믹스몰 가서 훠궈 먹어줍니다. 헤이티는 필수인 거 아시죠? 천엽도 먹어줬는데 맛있더라고요. 싱싱하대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먹어줬는데 별로였고 이제 명월산에 간 불야성으로 갑니다. 가서 오징어 먹어줬는데 이거 맛있었어요. 그리고 제일 유명한 인어공주 공연도 봐줍니다. 호텔로 돌아왔는데 엄마가 두리안을 먹어서 냄새가 너무 심했어요. 자, 다음 날은 조식으로 시작합니다. 중국식 조식이었고 맛있었어요. 저는. 칭다오 맥주 박물관에 갔는데요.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았고 미리 예약 못하면 못 들어가요. 근데 굳이 안 가봐도 될 것 같은 느낌? 그냥 사람 개 많아. 그리고 이제 맥주도 한 잔 시음해줍니다. 아, 근데 여기 신기했던 게 맥주 공장을 볼 수 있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맥주 개 많았고 맥주 기념품관도 있었어요. 그 다음으로는 소어산 공원으로 가는데 여기 정말 너무 예뻤는데 날씨만 좀 더 좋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당해분양리 봐줘야겠죠? 칭다오 왔으면 당연한 거죠. 그리고 카페 가서 더위를 좀 식혀줬습니다. 다음으로는 천주교 성당에 갔는데 여기서 엄마랑 팔찌 맞췄어요. 그 중산로로 쭉 내려가서 민트박카 커피 먹어주고요. 잔교 가는데 와, 진짜 사람 개 많은 거 보이세요? 그리고 저녁에는 오사광장 가서 구경했어요. 그러면 아쉽게도 바로 마지막 날이 오는데요. 이날은 발 마사지 받으러 갔습니다. 그리고 쌍화밥 먹어줬는데 여기 진짜 맛있으니까 꼭 예약하고 꼭 가세요. 무조건 추천! 그리고 마지막으로 믹스몰에서 오빠 봐주고 <laughs> 그리고 몰리티도 마셔줬습니다. 간식도 먹었는데 음, 그냥 그랬어요. 그, 그 맥도날드 가서 마지막으로 먹어주면은 베이지야!